네, 안녕하세요. 귀신 친구를 연출한 정혜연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비극이라고 치면 최근에 이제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어떻게 극복을 했냐면 일단 제 시간에 일어나고 밥을 해먹고 할 일 하고 제 시간에 자고 규칙적인 <laughs> 생활을 하면서 <laughs> 네, 극복을 했습니다.
비결이.
비결은요. 일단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해요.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. 그러니까 다 지나가고 어차피 새로운 것도 들어오고 좀 정신 없을 거고, 그래서 생각을 좀 안 하려고 하는 게, 그러니까 막 비운다기보다는 그냥 사소하게 취급을 하니까 일상으로 그냥 바로 돌아갈 수 있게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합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 아픔이, 그러니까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을 때 그러니까 정신없이 살려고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생각 비우면서. 그래서 이번 귀신 친구에서도 주인공 소연이한테 정신없는 일이 계속 일어나게 하려고 구성을 했어요. 근데 좀 유기적으로 어쨌든 딜도를 숨겨야 되는데 그걸 복분자에 숨길까 칼로 뗄까 뭐 밖에 버릴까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소동이 일어나면서 소연이를 정신없게 하려는 의도가 있었고요. 그리고 리액션 같은 경우는 점점 소연이가 우당탕탕 거리게 했어요. 처음에 소연이가 딜도 떨어뜨렸을 때는 자기한테 주어진 미션을 아직 깨닫지 못했을 때 그냥 어벙벙한 상태였다가 이제 점점 이제 자기가 이 사명감이 생겨서 좀 적극적으로 얘가 좀 온몸을 써가며 우당탕탕 하는 리액션으로 좀 이제 올렸습니다. 리액션을. 네. 아무래도 친구가 죽었고 딸을 잃은 아버지가 등장을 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저의 의도는 슬퍼도 웃자, 그냥 슬프면 슬플수록 정신없이 그냥 현생 살자 이건데, 좀 의도가 잘못 비춰지면 너무 죽음을 놀리는 거고 너무 죽음에 대해 쿨한 척하고 막 예술 뭐 <laughs> 이상한 오해를 받을까 봐 좀 연기 톤을 조절, 다 같이 이제 배우들도 많이 등장하고 연기 톤을 너무 이렇게 코믹하게 하지 않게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
클로즈업 활용은 아무래도 좀 확 풀어지거나 확 다가가거나 했을 때 좀 중간 사이즈 없이 극단적인 컷을 연속으로 쓰는 게 꽤 있었을 거예요. 죄송해요. 기억이 잘 안 나서. <laughs> 근데 이제 씬을 열 때 그 고기 착 이런 거는 그 전에 대사 때문에 고기를 바로 그 직접적으로 딱 고기, 만화처럼 고기 이렇게 해놓은 게 그 전 대사에 어떤 분이, 그 조희봉 선배님이 아, 그런 고기 다음에 먹죠 하고 대놓고 실망하는 대사가 있어요. 그래서 다음에 먹자고 한 말 끝나자마자 고기 착 이렇게 <laughs> 하려고 좀 반전? 극적으로 왔다 갔다 하려고 그렇게 편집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 이거 제 거예요 이 대사는 이제 소연이한테 물어봤어요. 뭐라고 할 것 같냐고. 근데 저도 제 거라고 할 것 같다고 생각은 하고 소연이한테 물어봤더니 그럼 난 내 거라고 할 것 같다 이렇게 똑같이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대사는 소연이가 쓴 거라서 네, 마음이 잘 맞았고, 소연이도 저랑 우정을 생각하는 방식이 비슷할 것 같은데 같이 노는 거 재밌으면 됐다. 그러니까 뭐 그리고 또 이제 앵간히 희생도 해주고 친구를 위해서 네, 배려도 해주고 네. 그리고 친구가 죽고 너무 그 친구를 못 잊고 막 새로운 친구 안 사귀려고 그러고 이 친구가 나의 마지막 찐우정이야 이러고 좀 혼자 버티면서 있는 게 그 죽은 친구도 싫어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그 친구랑 친했던 만큼 새로운 친구들한테도 마음을 열고 다른 친구를 잘 사귀어 나가는 것도 그거 그냥 행위 자체가 우정인 것 같아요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더 재밌는 영화 만들겠습니다.